안녕하세요. 잇 바이블입니다. 오늘 묵상할 본문은 사도행전 12장 25절에서 13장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오늘 말씀을 읽겠습니다. 바나바와 사울은 그들의 사명을 마치고 마가라고도 하는 요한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돌아왔다. 안디옥 교회에 예언자들과 교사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바나바와 니게르라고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과 더불어 어릴 때부터 함께 자란 마나엔과 사울이다. 그들이 주님께 예배하며 금식하고 있을 때 성령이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나를 위해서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워라. 내가 그들에게 맡기려 하는 일이 있다. 그래서 그들은 금식하고 기도한 뒤에 두 사람에게 안수를 하여 떠나보냈다. 바나바와 사울은 성령이 가라고 보내심으로 실루기아로 내려가서 거기에서 배를 타고 키프로스로 건너갔다. 그들은 살라미에 이르러서 유대 사람의 여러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였다. 그들은 요한도 또한 조수로 데리고 있었다. 그들은 온 섬을 가로질러 바보에 이르렀다. 거기서 그들은 어떤 마술사를 만났는데 그는 거짓 예언자였으며 바 예수라고 하는 유대인이었다. 그는 총독 서기오 바울을 늘 곁에서 모시는 사람이었다. 이 총독은 총명한 사람이어서 바나바와 사울을 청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였다. 그런데 이름을 엘루마라고 번역해서 부르기도 하는 그 마술사가 그들을 방해하여 총독으로 하여금 믿지 못하게 하려고 애를 썼다. 그래서 바울이라고도 하는 사울이 성령으로 충만하여 마술사를 노려보고 말하였다. 너 속임수와 악행으로 가득 찬 악마의 자식아, 모든 정의의 원수야. 너는 주님의 바른 길을 굽게 하는 짓을 그치지 못하겠느냐. 보아라, 이제 주님의 손이 너를 내리칠 것이니 눈이 멀어서 얼마 동안 햇빛을 보지 못할 것이다. 그러자 곧 안개와 어둠이 그를 내리덮어서 그는 앞을 더듬으면서 손을 잡아 자기를 이끌어줄 사람을 찾았다. 총독은 그 일어난 일을 보고 주님을 믿게 되었고 주님의 교훈에 깊은 감명을 받았다.
이제 본격적으로 사도 바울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사도행전은 베드로에 관한 이야기를 통해 많은 이방인들이 그리스도께 돌아오게 될 것임을 시사했습니다. 이제 사도행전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를 넘어 전파되는 복음에 대해 이야기할 것입니다. 사도행전은 총 3번에 걸친 사도 바울의 전도여행 이야기를 들려줄 것입니다. 오늘 바울은 그 첫 발걸음을 내딛습니다. 안디옥 교회는 점점 성장해 갔습니다. 사도행전 11장에서 보았듯이 그들은 대기근으로 어려움에 처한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을 돕기 위해 바나바와 사울을 통해 구제금을 전달했습니다. 이제 바나바와 사울이 그 일을 마치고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당시 안디옥 교회는 계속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그 교회의 구성원들이었고 지도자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1절은 안디옥 교회의 지도자들에 대해 잠깐 소개합니다. 이들 중에는 니게르라고 불리는 시므온이 있었습니다. 니게르가 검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으므로 아마 이 사람은 흑인이었을 것입니다. 구레네 사람 루기오도 있었습니다. 구레네는 북아프리카에 위치한 리비아에 있는 도시였습니다. 이방인들이 이제 교회의 지도자로 등장하고 교회는 복음 안에서 더욱 튼튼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성령이 이 안디옥 교회의 지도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따로 맡길 일이 있음을 말씀하시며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울 것을 명령하십니다. 안디옥 교회는 함께 금식하고 기도하면서 이 두 사람을 진심을 다해 세웁니다. 바나바와 사울은 성령의 인도를 따라 배를 타고 키프로스 섬으로 갑니다. 그곳에서 그들은 유대 사람들의 회당을 돌아다니며 말씀을 전하였고 마가 요한이 함께 동행했습니다. 이제 드디어 사도 바울의 이방인 선교가 시작됩니다. 복음은 이제 정말 온 유대와 사마리아를 넘어 땅끝을 향해 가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살라미에서부터 시작하여 키프로스 섬을 횡단합니다. 그리고 그 섬의 반대편 끝 바보라는 곳에 이릅니다. 이곳에서 그들은 바 예수라는 유대인 마술사를 만납니다. 바 예수는 예수의 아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시 예수는 유대인들에게 흔한 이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첫 여행 이야기에 등장하는 인물이 예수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었다는 것은 흥미롭습니다.
그는 키프로스 섬의 로마 총독 서기오 바울에게 속한 마술사였습니다. 아마 총독 서기오 바울은 이런 종류의 영적인 일에 관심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는 바나바와 사울도 초청하여 그들이 전하는 메시지를 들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마술사 바 예수가 총독이 믿음을 가지지 못하도록 바나바와 사울을 방해합니다. 이제 바울로 이름이 바뀐 사울은 성령으로 충만하여 마술사를 향해 말합니다. 그가 속임수와 악행으로 가득 찬 것을 지적하며 주님의 길을 굽게 하지 말 것을 명령합니다. 바울의 선포에 의해 바 예수는 잠깐 동안 눈이 멀게 되고 더 이상 복음 전파를 방해하지 못합니다. 총독 서기오 바울이 이 장면을 보고서는 주님을 믿게 됩니다. 오늘 사울의 이름이 바울로 바뀝니다. 키프로스 섬을 여행하는 동안 그는 이름을 바꾸었을 것입니다. 그는 사울이라는 유대식 이름에서 바울이라는 그리스식 이름으로 그의 이름을 바꿉니다. 그가 이제부터 진행될 이방인 선교에 정말 진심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첫 이야기에서 그랬듯이 그는 앞으로의 여행에서도 계속 바 예수와 같은 방해자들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은 그를 인도하셔서 그를 통해 이방 세계에 복음이 전해지도록 하실 것입니다. 우리도 기억해야 합니다. 복음에 적대적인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성령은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주님께 돌아오도록 하실 것입니다. 성령의 인도를 신뢰하며 오늘 우리 삶의 자리에서 복음을 전하면 좋겠습니다.